네, 안녕하세요. 오늘 제가 말씀드릴 코인은 바로 월드리버티 파이낸셜입니다. 네, 월드리버티파이낸셜 관련해서 제가 말씀드릴 내용이 있어서 이렇게 영상 키게 됐습니다. 자, 이 종목은 아시다시피 최근에 신규 상장한 종목이죠. 네, 이 상장일 시초가 대비해서 어, 대략 한 이십오 퍼센트 정도 위로 올라갔다가 어, 현재는 아래로 좀 하락 변동성을 보여주고 있는 상황인데요. 어, 제가 이미 이 월드리버티는 상장하기 전에 어, 다른 종목 말씀드리다가 좀 미리 설명을 드렸었는데 어, 이 종목은 lockup 물량하고 그 해제 일정을 잘 보셔야 된다. 어, 이렇게 말씀을 드렸었고요. 이제 앞으로 중간중간에 이 가격 변동성이 큼직하게 발생을 하게 될 텐데, 자, 이렇게 흔들릴 때 어, 심리에 휩쓸려서 매매를 하시면 안 되겠고요. 반드시 초기 물량 lockup 해제 일정에 맞춰서 대응을 하셔야 됩니다. 예, 그래야만 내가 이 종목에서 피해를 입지 않고 이 최대한의 수익을 가져갈 수가 있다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자, 그럴 만한 이유가 있죠. 지난번에 설명을 드렸는데 지금 이 월드리버티는 바로 이 lockup 해제 이벤트 일정이 이제 곧 다가오게 되거든요. 자, 이 lockup 해제 이벤트라는 게 뭐냐면요. 이 월드리버티의 물량을 크게 들고 있는 이 초기 투자자들 있잖아요. 네, 상장 전에 좀 싼 가격에 물량을 많이 사놓은 이 초기 투자자들이 있는데, 이 투자자들이 매입해놓은 물량이 이 상장 직후에 어, 전부 다 매도로 쏟아지지 못하도록 어, 자율적으로 묶어놓은 물량을 lockup 물량이라고 합니다. 어, 근데 이제 보통 이 lockup 물량을 이 메이저들이 수익 처리를 하기 위해서 의도적으로 가격을 펌핑을 시켜놓고 이 고점에서 개미들한테 그 물량을 떠넘기고 빠져나오게 되는데, 이 전반적인 급등 급락 과정을 바로 이 lockup 해제 이벤트라고 하는 겁니다. 무슨 말인지 이해되시죠? 예, 요 과정이 이제 곧 나올 거란 얘긴데요. 자, 근데 이 처분해야 되는 물량 사이즈가 이번에 정말 어마어마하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어, 대략적으로 계산을 해보면 현재 약 구천억 원 정도로 추정이 되고 있거든요. 어, 이 정도면 지금 이 월드리버티 시가총액의 무려 십 퍼센트가 넘는 금액인데요. 자, 근데 이렇게 큰 돈이 여기서 다 빠져나가려면요, 이게 웬만한 상승으로는 다 처리를 할 수가 없습니다. 어, 결국에는 몇 번에 걸쳐서 파동을 만들면서 최대한 크게 시세를 뽑아놓고 그 끝에서 이제 lockup을 풀고 빠져나가게 될 텐데, 어, 보통 코인 시장에서 이 lockup 해제 이슈로 올라가는 이 상승률은요, 어, 여러분들이 상상하시는 것보다 훨씬 더 크게 나옵니다. 어, 많게는 네 자릿수 상승률까지도 나올 수가 있는 이벤트인데요. 어, 현재 월드리버티는 당연히 아직 시작을 안 한 거고요. 본격적인 랠리가 시작이 되면 요 일정에 맞춰서 대응을 하셔야 되는데, 자, 중요한 게 요 이벤트가 나오기 전에 좀 미리미리 평단 관리, 비중 관리를 해 놓으셔야 어, 나중에 이 수익도 극대화를 시킬 수가 있는 부분이 있거든요. 자, 그래서 제가 그 일정 부분을 좀 정리를 해가지고 이렇게 자료를 가져온 겁니다. 어, 이게 대응 타이밍이 굉장히 중요하기 때문에 지금 월드리버티를 들고 계신 분들 중에 아, 나도 이번에는 코인으로 제대로 한번 수익을 내보고 싶다, 어, 나도 이 정확한 해제 일정이 좀 궁금하다 하시는 분들은 문자를 하나 남겨놓으시면 될 것 같아요. 요 왼쪽에 번호 보이시죠? 네, 제 개인 번호인데요. 여기로 월드라고 이렇게 두 글자 문자 남겨놓으시면 제가 요 일정 자료를 무료로 공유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뭐 시간은 뭐 늦은 밤이든 새벽이든 상관없으니까요. 이십사 시간 언제든 편하게 문자 남겨놓으시면 확인이 되는 대로 전달을 해드리도록 할게요. 어, 타이밍이 좀 중요한 이벤트다 보니까 가능하시면 영상 보시면서 하나 남겨놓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마 단기적으로는 변동성이 좀 크게 나올 수가 있기 때문에 혼자서는 판단이 좀 어려우실 거예요. 예, 가격이 움직일 때마다 이걸 지금 매도를 해야 되는 건지 아니면 더 끌고 가져가 봐도 되는 건지 어, 이걸 혼자서 결정하기가 좀 어려우실 수가 있는데, 자, 이 부분 확인하시고 결정하시면 도움 많이 되실 거니까요. 지금 무료로 나눠드리고 있으니까 예, 원하시는 분들은 문자 남겨놓으시면 되겠습니다. 자, 추가적으로 좀 강조를 드리고 싶은 게 뭐냐면 이 대응을 하실 때 좀 집중을 해야 되는 부분이 있습니다. 어, 결국에는 이 시세의 끝에서 이제 락업이 풀렸다라는 이슈가 뜨게 되겠죠. 자, 그러고 나서 보통 어떻게 진행이 되냐면요. 이 차트가 서서히 떨어지는 게 아니라 곧바로 곤두박질을 치게 됩니다. 어, 이게 끝날 때는 걷잡을 수 없이 급락이 나오는 게 이 락업 일정 차트 패턴 중에 하나거든요. 자, 그렇기 때문에 이 급락이 나오기 전에 이 높은 구간에서 어, 여러분들이 이제 물량을 정리를 하셔야 되는데 그 타이밍이 바로 이 락업 해제일에서 이 주 전입니다. 자, 이 주 전. 어, 요때부터는 이제 정리를 시작을 하셔야 돼요. 바로 요 기간이 나한테 충분한 수익도 주고 또 동시에 이 급락도 피하는, 즉 수익성과 안정성이 동시에 확보가 되는 그런 구간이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요 디데이 이 주 전부터 분할 매도로 물량을 정리하고 나오셔야 되는 부분 중요하고요. 자, 그 다음에 또 주의를 하셔야 될 게 뭐냐면 이 락업 해제일 이 주 전까지 올라가는 이 과정에서 가격이 계속해서 흔들리게 될 건데요. 그 변동성을 꼭 버텨주셔야 된다는 겁니다. 어, 막상 여러분들께서 어느 정도 이제 본전이 오거나 수익이 나고 있는 상태에서 가격이 흔들리다 보면 이 심리가 같이 흔들릴 수밖에 없습니다. 그쵸? 잠깐이라도 투매가 나오면 이 수익률이 갑자기 확 떨어지는 게 눈에 보이다 보니까 매도 심리가 좀 강해지게 되는데, 요때 버티기가 힘들어서 이 너무 빨리 매도를 해버리시면 결국엔 나중에 이 원하는 수익을 못 가져가게 되시기 때문에 웬만하면 요 일정 자료를 좀 직접 확인하시고 이해를 하시는 게 그 변동성을 견뎌낼 수 있는 힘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어떤 분들은 뭐 조금이라도 수익 나면 된 거 아니냐 이렇게 말씀을 하실 수도 있는데요. 자, 이 락업 해제 이벤트의 평균적인 기대 수익률이라는 게 있잖아요. 그쵸? 어, 여러분들 이 락업 해제 이벤트가 자주 있는 일정이 아닙니다. 어, 이렇게까지 큰 상승이 나올 수가 있는 이벤트는 일 년에 한 번 있을까 말까 하는 정도이기 때문에 가능하면 이번 기회에 시드머니 레벨을 한 단계 업그레이드를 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제가 강조를 드리는 거고요. 자, 다시 말씀드리면 이 변동성에 흔들리면 안 되겠다. 어, 그리고 또 너무 욕심을 부리지도 말고 꼭 이 일정을 지켜주시는 부분 유념하셔야 됩니다. 어, 특히 이번 건이 규모가 크기 때문에 어, 지금까지 코인으로 아직 이렇다 할 수익을 잘 못 보셨던 분들은 이번에 이 월드리버티 이벤트로 기회를 잡으셔야 됩니다. 네, 재차 강조를 해드리고요. 어, 자, 지금까지 말씀드린 대로 이제 대응을 하시려면 결국에는 일단 이 정보를 알고 계셔야 됩니다. 어, 이걸 기준으로 이제 대응을 하는 거기 때문에, 아, 나는 이 종목 매수 매도를 어떻게 해야 될지 잘 모르겠다, 정확한 기준이 좀 있었으면 좋겠다 하시는 분들은 문자를 하나 남겨 놓으세요. 네, 왼쪽에 제 개인 번호고요. 어, 여기로 월드라고 두 글자 문자를 하나 남겨 놓으시면 요 대응 자료집을 제가 빠르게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말씀드렸다시피 시간은 아무 때나 상관없습니다. 어, 이십사 시간 언제든 편하게 문자 남겨놓으시면 제가 확인을 하는 대로 보내드릴 거고요. 어, 초보자분들도 많이 계시다 보니까 제가 하나부터 열까지 좀 쉽게 정리를 해놨거든요. 어, 그래서 너무 부담 가지실 필요는 없을 것 같고요. 요 왼쪽에 제 개인 번호로 월드라고 두 글자 문자 남기시면 됩니다. 어, 확인이 되는 대로 순차적으로 보내드리도록 할게요.